지코치가 신어본 러닝화 리뷰 브룩스 하이페리온 맥스입니다. 브룩스는 전통적으로 러닝화를 만들었던 브랜드로 국내에서는 러너들 사이에서만 인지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언박싱하면서 박스에 적혀있던 Run Happy는 뭔가 기분 좋은 기대감을 갖게 하는 인상 깊은 슬로건이었습니다. 브룩스 하이페리온 맥스의 발볼 사이즈는 D와 투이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른 신발에 비해 D 사이즈도 발볼이 약간 여유있다고 느껴져 저는 D를 선택했고 대신 반업해 이백팔십 밀리미터를 구입하였습니다. 브룩스 하이페리온 맥스는 쓰리디 P 프린트 기술을 활용한 woven upper를 적용했고 브룩스가 자랑하는 질소주입 기술인 디엔에이 플래시 midsole을 사용하여 가볍고 탄탄한 쿠션을 제공합니다. 앞꿈치 이십이 밀리미터, 뒤꿈치 삼십 밀리미터, 오프셋 팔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이백이십일 그램입니다. Heel cup은 단단하고 힐 패딩도 생각보다 두툼하여 반업을 했지만 헐겁지 않았습니다. Outsole은 많이 닿는 부분 위주로만 패드가 있어 내구성에 의구심을 가졌지만 상대적으로 안정감도 있고 내구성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브룩스 하이페리온 맥스를 신고 뛰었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카본화가 아닌데도 굉장히 가볍고 탄탄한 midsole 덕분인지 발구름이 경쾌하고 평소보다 빠른 느낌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러닝에 익숙해진 러너들이 카본화로 가기 전 한 번쯤 경험해보면 좋을 것 같은 인상 깊은 러닝화였습니다. 하지만 쿠션화에 익숙한 분들께는 다소 단단하다고 느껴질 수 있어 호불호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코치가 신어본 러닝화 리뷰 브룩스 하이페리온 맥스. 정리하자면 브룩스 기술력이 탄생시킨 가볍고 탄탄한 midsole에 경쾌한 발구름과 빠른 속도를 기대한다면 충분히 러닝을 재밌게 만들 수 있는 러닝화라고 생각됩니다. 함께 뛰며 소통하는 렛츠런 지코치. 내용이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